자 여러분들 다들 안녕하세요 준치르입니다 오늘은 알루카드 오랜만에 공략을 한번 해볼 건데 알루카드가 조금 좋아진 이유가 이제 치칼 너프되고 나서 아무래도 피흡률이 조금 살아나다 보니까 조금 좋아진 면이 없지 않아 있는데 그래도 요즘에 잘 쓰지 않는 알루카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전투 스킬은 뭐세례가 가장 좋고 거기다가 뭐 철벽도 좋은데. 일단은 사냥 성장하기 위해서 사냥 들고요. 그리고 인장은 뭐 암살자 전용 인장 고정 들고, 템트리는 두 번째 템트리를 사용하면서 이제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미드 가는 편이고요. 레일라가 오는 거를 미리 좀 방지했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오케이. 첫템으로는 어, 민첩의 칼을 구매하는 편입니다. 좀 스택 싸우면서 성장하는 용도로. 미리 아마 할 리가 올것 같은 느낌인데. 없네요. 일단 먹긴 했다. 일단 먹긴 했어. 어우, 빡세다, 빡세. 견제가 빡시네. 이제 올라간 걸 보고, 우리 어, 팀이 버프 안 먹으니까, 제가 먹어 주도록 합시다. 일단은 우리 정글도 좀 카정 당했고 집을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laughs> 와 이거야 이거 유람선을 또 아이고 김밥이님 감사합니다 이거 요즘에 뭐 게임 할 때마다 받는 듯한 느낌인데 어떻게 최선 다해서 이겨 보도록 할게요. 살면서 성장하자 이런 거좀 아, 등록해 놓을 걸. 일단은 안전하게 해야 돼요. 알로카드가 초반에 뭐 강키가 아니다 보니까 스택 쌓으면서 성장으로 누를 생각을 해야 돼서 좀 초반에 안전하게 두 번째 스킬을 3개 정도 배웠을 때는 첫 번째 스킬을 한번더 배웁니다. 아이고 죽었어. 않는데 <목소리> 일단은 뭐 더블 킬 했는데 어 일단은 뭐 좋아요. 내려가다 할리 만나면 죽습니다, 이거. 좀 돌아서 나도 아, 레일라서 죽겠는데. 일단 스택 좀 쌓고. 이게 근데 좀 알루카드도 운이 필요한 게. 초반에 들어갈 때 크리티컬이 터지게 되면 굉장히 강력해서, 갱력, 아 갱력 다 굉장히 강력해지는 데미지가 들어가서 이 크리티컬이 터지고 안 터지고가 굉장히 어, 게임에 영향을 줍니다. 초반에 딜교 하다가 크리티컬 터지면 너무 세서. 물론 크리티컬 확률이 굉장히 낮긴 하지만 그래서 약간 도박성으로 첫 템을 광전사의 분노로 가는 것도 없지 않아 있어요. 밀었고. 성장은 굉장히 잘했는데. 아니, 저길 왜 나가? 아, 유도라 스턴이 아쉽다. 일단은. 와, 저거 안 맞네. 리얼 까비. 용이 좀 살짝 올라와줬으면 좋겠는데. 아, 로빈 진짜 아쉽다, 방금. 이 첫템으로. 하스의 발톱 올리시는 분들도 있는데 개인적으로 추천해드리진 않습니다. 왜냐면 이제 하스의 발톱이라는 게 어이고 이거 큰일 나겠네 하스의 발톱이라는 게 이제 내가 데미지가 세서 많은 피해를 주면 그만큼 더 피흡이 많이 되는 그런 템이에요. 근데 초반에는 데미지가 굉장히 약하기 때문에 하스의 발톱을 올린다 해도 딜이 정말로 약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슬발톱보다는 첫 템은 강전살 분노로 올리는 편이고요. 이 정글도 우리 팀이 따로 먹지 않기 때문에 하나 더 먹겠습니다. 이게 레일라라서 좀 후반으로 가면 좋은데 아좀 빨리 좀 쓰지 손가락 굉장히 느리신 분이다 이분 와 리얼 값인데 용이 궁극기 쓰면은 좋겠는데 일단은 안전한 상황일 경우에 뭐 평캔을 써서 빠르게 잡을 필요 없 필요 없고. 그냥 느긋하게 쳐서 잡으시면 됩니다. <목소리도> 음, 이걸 산것 보소 그런데. 이걸 사는 것도 대박인데. 안데 아, 지금 팬니를 잡을 사람이 유도라밖에 없는데 유도라님이 살짝 아 살짝 그래. 확정 CC가 솔직히 용님은 좀 바로 궁극기 못 쓰실 것 같고 로비한테 궁극기 쓴거 보면은. 뭐야? 오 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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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아 그래서 순간 이동이 있구나 아 맞아 맞아 순간 순간 사라진다 약간 이런 느낌이죠 순간 이동? 아 맞네 아, 순간 이동이네 아, 상황이 좋지 않아. 너무 확정시시기가 너무 없어서. 차라리 우리 팀에 아카이가 있고 막 그런 거면 좋을 텐데. 너무 아깝네. 조합이. 면은 우리는 살짝 위험해요 유도라가 스턴이 없으면 위험해요 이거 펜니한테 자칫 잘못하면 그냥 썰릴 수가 있어서 차라리 좀 펜니 견제 가지고 그럼 좋을텐데 블루 막아 이거 탑도 밀리고 좀 상황 안좋은데 이거 미드라도 밀어야겠네요 <목소리도> 와, 이거 불안하다. 내가 여기서 집을 갈 수가 있을까? 이거 봐, 이거 봐. 약간 좀팬니 한테 좀다들 너무 힘못 쓰시는 면이 탈마도를 사서. 아, 솔룡주라도 아, 해야겠네요 지금 상황이 그나마 조금이라도 이득 챙기려면 지금 뭐 피읍률은 굉장히 높아요 지금 알루카드가 피읍템을 많이 가서 막템으로 미니언이 있으면 딱히 지진 않거든요? 근데 아카이까지 오게되면 살짝 히움률이 장난 아닙니다 지금 와, 이거 다 놓친 것도 그렇고, 이거 한, 진짜 한 20초 이상은 싸운 것 같은데, 너무 빼고 많아졌어. 진짜 한 명이 와서 살짝만 도와줬으면은 다 잡을 각이었는데. 하다 못해 레일라 궁만 써줬어도. 아니, 다들 그냥 믿, 이거 믿으시지, 레일라님. 아. 이거는 대체 무슨 파밍하러 가시는 거야 미치겠구만 딜 부족해요 레일라 없으면 레일라가 지금 상당히 상장이... 레일라랑 유도라가 상당히 지금 좀일단 하... 이거 좀 버프 좀 먹고 이고 팔고. 레일라가 있어야 돼 지금 딜이 살짝 모자라서 레일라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딜 넣으려면. 이 할리가 미는데, 이거. 안돼 안돼 일단은 일단 너무 위험하니까 이렇게 좀 도망치다가 블루 쪽으로 그러면 블루 쪽으로 빼면 이제 피흡이 장난 아니에요 또 약간 이거리라 말하시는 것도. 좀 그래, 왜냐면 이거 지면 나도 그래. 영주 20초 남았으니까, 영주 나오면 바로 영주 먹어봐야겠는데, 이거는 팔 준비해놓고. 아, 레일라 저렇게 다니는 곳 개우밥니다, 진심. 먹어야 되는데. 일단 먹었어요. 일단은 유리한 상황으로 가져왔고. 이제 바텀은 둡시다. 저거는 아마 피가 얼마 없어서 영주 오게 되면 바로 밀릴 거예요. 아, 유도라가 스턴 좀 일단은 영주가 지금 바톤 밀고 있어서 계속 이렇게. 아 뭔가 아쉽다 진심 아쉽다 바텀은 밀렸는데 탑도 밀렸네요. 아 뭔가 잘 버티긴 진짜 잘 버티는데 아, 이 피흡이 굉장히 좋아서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 파멸 여왕의 날개가 정말 좋은 템이라. 또 피가 좀 까지겠네 공성병기 두마리라 왜 이렇게 딜이 살짝 아쉽지 팀 데미지가 좀 너무 아쉬워서 이제 후반으로 끌게 되면은 정말로 효율이 안나와요 알루카드가 빠른 성장으로 이제 빠르게 좀 터트리는 식으로 해야 좀 좋은 건데, 오 좋아. 우리 팀잘 잘랐어. 이러면은 또 달라집니다. 이러면은 얘들아, 여기 봐봐. 내가 탑 이렇게 바텀, 바텀을 좀 밀면서 어그로 끌고. 어휴, 이거 왜 팔아? 진짜 잘랐는데, 아, 진짜 아쉽다. 아, 그래도 또안 밀려요. 이거 근데, 아, 진짜 아쉽네. 엑소스 피 많이 깠는데. 그래도 미드 피도 많이 깠고. 아, 공속이 살짝 아쉽다. 공속이 조금만 높았으면은, 그냥 미는 건데. 이제 하나 밀리고. 아 레일라 또 바로 죽게 생겼는데 <laughs> 레일라 또 죽었네 아 이거 참 레일라가 진짜 레일라가 잘해줘야 되는 지금 입장이라서 유도라도 그렇고. Our 와 상황 너무 안 좋다. 아 상황이 너무 안 좋아. <laughs> 이걸 지나 탁받침 밀고 있긴 한데. 레일라라 잘 막을 수 있을런지 잘하면 잘 막으면은 이거 역전 바로 될수 있습니다. 좋아 할리 잘랐고 루비 잘랐고 아강 나왔다 이거 와 이거 강 나왔다 영주 먹으면 게임 끝납니다 이거. 아, 근데, 9시 가면 살짝 불안한데, 저거, 니한테 영주 먹으면 게임 끝나긴 하거든요, 이거. 유도라가, 팬니 왔을 때 바로 이제 스톱 먹여준다면, 그거만큼 나이스. 오케이, 나이스. 영주 나올 때 차분히 기다렸다 갑시다. 주도라 왜파톤간 걸까? 괜찮아 그래도 한명 잘랐으니까. 근데 아펜니가 일단 영주 기다리자 영주 기다리자. 인사하고. 이것도 이겼네. 와, 진짜 이것도 질 뻔했다. 이걸 나이스하게 막판에 또 레일라가 어, 잘해줘가지고 이겼네요. 아무튼 이렇게 <laughs> 데미지도 강력하고, 그 피해, 파멸 피해 나게인가? 이거를 가게 되면은, 파멸 여왕의 날개. 이거 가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탱킹 화면도 없지 않아 있어서, 알루카도도 나름 좋은 영웅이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하시길 바라겠습니다.